쉽게 포인트 모아서 출금하는 돈버는어플. 포인트를 모아서 돈 버는 어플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합니다. 돈나무를 검색합니다. 돈나무 어플 설치를 누릅니다. 돈나무 앱테크 어플 설치 완료 후 열기합니다. 서비스 약관을 체크한 후에 카카오 계정에 로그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고 계속하기를 누릅니다. 사진 및 미디어 액세스의 허용을 누릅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합니다. 회원가입을 해서 천 포인트가 적립되었습니다. 설정에서 초대 코드 입력을 누릅니다. BJXE 숫자 칠십오하고 영문 오 입력합니다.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천 포인트가 추가로 적립됩니다. 벌써 순식간에 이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오천 포인트 이상이 되면 수수료 제외 후 출금이 가능하게 됩니다. 포인트의 충전소는 여섯 개가 있으며 다양한 미션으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 정답을 맞추거나 유튜브 구독하기, 어플 설치하기 등이 있습니다. 네이버 이데일리 구독 미션을 해보겠습니다. 이데일리 구독을 하고 스샷을 캡처합니다. 구독을 한 스샷 스크린 사진을 업로드합니다. 리워드 지급받기를 누릅니다. 포인트가 적립되었습니다.
지에스 유튜브 구독 미션을 해보겠습니다. 참여하기를 누릅니다. 구독하러 가기를 누릅니다. 유튜브 구독을 누릅니다. 다시 돌아와서 포인트 받기를 누릅니다. 포인트 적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미션을 성공을 해서 포인트를 모아서 현금 출금을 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돈나무 어플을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